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신호윤입니다. 아니요, 신호윤. 신 띄고 호윤이요. 어머니가 평소에 제 얘기 많이 하신다면서요. 아니 뭐 꼭 그쪽과 소개팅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많이 하셔서. 아, 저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? 저는 인간들의 운명을 쓰고 있어요. 진짠데. 오늘 아침에 알람 두 번 놓쳤죠. 지금 입은 옷도 삼 일 전에 새로 산 거고. 진짜라니까. 아, 뭐 겸사겸사 건물주도 하고 있고요. 어떤 일 하는지는 왜 안 물어보냐고요? 전 이미 알고 있거든요. 그 운명도 제가 만들었어요. 마음에 드세요? 장난하는 거 아닌데. 하, 혹시 살면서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어요? 저는 세상에 다시 없을 명작 인생 만드는 건데. 음, 꿈이 멋있네요. 나중에 꼭 써먹을게요. 아, 반가웠는데 이제 그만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 화이트데이에 내 운명이 되어주어서 고마웠어요. 비대면 소개팅이지만 만나서 반가웠어요. 다음엔 꼭 직접 만나고 싶어요. 명부에 적어놓을게요. 그럼 안녕. 가. 안 가? 알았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운명을 쓰는 신 명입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비대면이지만 그 카페에 계신 것 같은데 음료 먼저 시킬까요? 카라멜 마끼아또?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구나. 저는 에스프레소를 좋아해요. 아주 고소하고 맛있죠. 그 혹시 비대면 소개팅 해보셨어요? <laughs> 저도 처음이에요. 이것도 운명이라면 운명인 걸까? 아, 아까 했던 얘기요? 진짜 칠십억 인구의 운명을 쓰는 신이냐고요? 아, 이건 비밀인데 거의 다 복붙합니다. 인간의 운명을 복붙한다니 제가 철이 없었죠. 혹시 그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예요? 오, 그거 내가 유일하게 공들인 운명이었는데. 아, 그 시험 떨어진 것도 내가 쓴 거냐고요?
아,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요. 혹시 비 오는 날 좋아하세요? 아니면 맑은 날 좋아하세요? 비 오는 날 좋죠. 그러면은 그 다다음 주에 꼭 우산 챙기고 다니세요. 벌써 가시게요? 아쉽다. 그러면은 다음에 만날 때는 더 많이 행복한 일이 많길 바랄게요. 조심히 가요. 안녕. 됐나요?
아, 감사합니다. 좋습니다.
좋은 거 맞아요? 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 어, 이쁘다. 아, 제 이름을 얘기 안 했죠? 저는 정바름이에요. 반가워요. 아, 저 그 드라마 피디로 일하고 있어요. 실례지만 어떤 일 하고 계세요? 아, 빛나. 너무 멋있어. 드라마 피디 너무 바쁘지 않냐고요? 아, 사실 오늘 좀 바빴는데 그래도 이 소개팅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에요. 아, 지금 준비 중인 작품이요. 그 당신의 운명을 쓰고 있습니다라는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어요. <laughs> 들어보셨어요? 삼월 이십육일에 공개되니까 꼭 봐주세요. 네. 혹시 어떤 드라마 좋아하세요? 저도 그 드라마 엄청 좋아해요. <laughs> 아, 부부의 회계도 엄청 재밌게 봤는데 혹시 보셨어요? 아, 아직 안 보셨구나. 나중에 우리 같이 볼까요? 정말 재밌어요. 또 어떤 거 좋아해요? 영화? 동물? 아니면 나? <laughs> 농담. 아, 동물. 양 좋아해요? 어, 나도. 나중에 우리 대관령 양떼 목장 꼭 같이 가요. 지난번에 그 도망간 선배 잡으러 가본 적 있는데 낭만적이고 좋았거든요. 아, 우리 벌써 헤어질 시간인가 봐요. 음, 아쉽다. 아직 제대로 이야기 못했는데. 음, 그래도 우리 모레부터 일 일 할까요? <laughs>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요. <laughs> 생각해보고 연락 줘요. 네, 기다릴게요. 안녕. 아, 아, 아!